이른 아침, 루피의 집에 모인 친구들은 어젯밤 꾸었던 꿈에 대해 얘기하기 시작했어요.
난 슈퍼맨처럼 하늘을 날아다녔어.
친구들은 저마다 재미있는 꿈을 꾸었다고 자랑했어요. 하지만 는 어젯밤 아무런 꿈도 꾸지 못했어요.
철수,
그래서 친구들이 너무 부러웠답니다. 그날 밤 침대에 누운 는 오늘은 꼭 재미있는 꿈을 꾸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철수,
그때였어요. 어디선가 펑 하는 소리가 나더니 에디를 닮은 요정이 나타났어요.
안녕, 난 꿈의 요정이야. 나와 함께 친구들의 꿈속에 놀러가 보지 않을래?
철수.
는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에 요정이 내민 손을 잡았어요. 요정과 찾아간 첫 번째 꿈은 뽀로로의 꿈이었어요. 뽀로로는 슈퍼 영웅이 되어서 도둑들을 무찌르고 있었답니다.
악당들아, 거기 서라!
요정과 찾아간 두 번째 꿈은 크롱의 꿈이었어요. 크롱은 장난감이 100개도 넘는 엄청난 장난감 부자였지요.
크롱 크롱, 장난감 크롱.
요정과 찾아간 세 번째 꿈은 루피의 꿈이었어요. 루피는 캔디 왕국의 아름다운 공주님이었어요. 옆에는 왕자님도 함께였지요.
역시 내가 제일 예뻐.
요정과 찾아간 네 번째 꿈은 패티의 꿈이었어요. 패티는 세계 최고의 요리사라서 어떤 음식이든 척척 만들었답니다.
내 요리 솜씨 좀 볼래?
요정과 찾아간 다섯 번째 꿈은 포비의 꿈이었어요.
야호!
포비는 정말 큰 물고기를 잡아서 낚시왕이 되었답니다.
야호! <laughs> 정말 크다.
요정과 찾아간 여섯 번째 꿈은 해리의 꿈이었어요. 해리는 유명한 가수가 되어 멋진 콘서트를 하고 있었답니다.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요정과 마지막으로 찾아간 꿈은 에디의 꿈이었어요. 에디는 아주 똑똑한 과학자라서 세계적인 노벨상을 받았답니다.
<laughs> 역시 난 세계에서 제일 똑똑해.
는 친구들의 꿈이 재미있었지만 더욱더 부러워졌어요. 그러자 꿈의 요정이 말했어요.
<laughs> 넌 이미 너만의 꿈을 꾸고 있잖아.
그때 갑자기 땅이 흔들리더니 가 아래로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철수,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잠시 후 는 침대에서 눈을 떴어요.
철수,
알고 보니 지금까지 전부 의 꿈이었던 거예요.
철수, 철수.
는 정말 정말 행복했답니다.